일부에서 말씀드렸던 첨가물의 부담이 단순 불편함을 넘어서 생활의 질까지 바꿔놓는 분들을 진료실에서 꽤 자주 만납니다. 오늘은 조금 더 깊게 나이가 들수록 어떤 첨가물이 몸속에서 어떤 방식으로 잔잔한 변화를 일으키는지 차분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겉으로는 익숙한 음식인데도 먹고 나면 기운이 빠지거나 속이 묵직해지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변화는 대부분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고 오랜 시간 서서히 쌓여 나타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예민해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쌓인 자극이 한계점을 넘은 것이지요. 한 어르신은 우유 대신 매일 마시던 커피 음료가 원인일 거라곤 전혀 생각하지 못하셨지만 인공감미료와 안정제가 조합되면서 부담이 커졌다는 걸 나중에서야 깨달으셨습니다. 이런 사례처럼 첨가물은 단독보다는 조합될 때 몸에 더 큰 영향력을 갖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조합이 어떤 방식으로 체내 리듬을 흐트러뜨리는지 부드럽게 안내해 드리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장과 간의 회복 속도가 느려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문제는 이 느린 회복 속도와 첨가물이 만나면 몸이 예전보다 훨씬 큰 부담을 느낀다는 점입니다. 한 환자분은 평소 먹던 달콤한 차와 빵을 계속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이유 없이 오후에만 머리가 띵하고 기운이 가라앉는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특이사항이 없었지만 식습관을 차근히 살펴보니 감미료와 유화제가 꾸준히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장 점막이 약해지면 같은 양의 감미료도 훨씬 강한 자극으로 느껴지며 피로감이 더 쉽게 쌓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은 드물지 않습니다. 몸은 나이가 들수록 작은 자극에도 미세한 신호를 보내지만 우리가 그 신호를 잘 읽지 못해 불편이 반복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번 장에서는 생활 속에서 자주 마주치지만 간과하기 쉬운 첨가물의 대표적인 조합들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몸에 부담을 주는 첨가물 조합은 크게 세 가지 흐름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의 점도가 높아지기 쉬운 시기와 인공감미료의 만남입니다. 감미료 자체가 해롭다기보다 간에서 처리할 때 작은 부담이 계속 쌓이면 피의 흐름도 정체되기 쉬워집니다. 두 번째는 산소 전달력이 떨어진 시기와 보존료의 결합입니다. 보존료는 산화 스트레스를 완전히 피하기 어렵게 만들어 세포 회복 시간을 늘립니다. 세 번째는 에너지 생산이 둔해졌을 때 안정제와 점증제가 반복적으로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한 중년 여성은 평소 먹던 요거트와 디저트가 부드러워서 속에 좋을 거라 믿었지만 점증제와 안정제가 장내 점액층에 부담을 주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피와 산소와 에너지 세 가지 흐름이 동시에 영향을 받으면 몸은 작은 자극에도 쉽게 피곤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첨가물 조합이 몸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더 섬세합니다. 예를 들어 인공향료와 보존료가 함께 들어있는 음료를 꾸준히 마시면 장내 미생물 균형이 흔들리며 피로감이 서서히 쌓입니다. 또 단맛을 내는 감미료가 점증제와 결합된 제품을 자주 먹으면 장벽이 쉽게 지쳐 소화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은 무설탕 젤리를 매일 드셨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섭취를 멈춘 뒤 일주일 만에 매일 느끼던 묵직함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조합된 첨가물은 단일 성분보다 체내에 오래 머무르고 부하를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첨가물 자체가 모두 해로운 것은 아니지만 나이가 들수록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과부하가 생기기 더 쉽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몸의 신호는 항상 먼저 오지만 우리가 놓치기 쉽습니다. 많은 분이 하는 첫 번째 실수는 첨가물 양만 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양이 적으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만 조합에 따라 체내 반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탕 대신 감미료가 들어간 음료는 칼로리가 낮아 좋아 보이지만 감미료와 향료, 보존료가 함께 들어있으면 장내 자극이 상당히 커집니다. 한 환자분은 다이어트 때문에 하루에 두세 잔씩 무설탕 음료를 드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얼굴이 붓고 오후마다 기운이 떨어졌습니다. 당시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지만 섭취를 줄이자 증상이 빠르게 완화되었습니다. 이런 사례는 조합의 영향력을 지나쳤던 탓입니다. 성분 하나만 보지 말고 전체 구성의 조화를 살펴보는 것이 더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이런 조합에 훨씬 민감해지므로 작은 변화도 몸에 큰 차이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단맛이 약하면 안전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많은 분이 단맛이 강하지 않으면 첨가물이 적을 거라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맛을 부드럽게 유지하려고 감미료와 안정제가 함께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어르신은 단맛이 거의 없는 건강음료를 꾸준히 마셨는데도 속이 더부룩하고 오후 피로가 끊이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성분을 살펴보니 감미료와 점증제가 함께 들어있어 장내 회복 속도를 떨어뜨리고 있었습니다. 단맛의 강도와 첨가물의 양은 꼭 비례하지 않습니다. 맛이 부드러울수록 다양한 보조 성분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성분표를 살펴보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벽은 회복 시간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작은 자극도 오래 남을 수 있고 이런 미세한 불편이 결국 전체 컨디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피곤함과 기분 저하를 심리적인 문제로만 돌리는 것입니다. 첨가물은 장과 간뿐 아니라 신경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기분 변화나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중년 남성은 식후 졸림과 의욕 저하가 계속되어 스트레스 탓이라고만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식습관을 살펴보니 점증제와 보존료가 들어간 음료를 하루 두세 잔씩 드시고 있었습니다. 줄이자 며칠 만에 오후 피로가 완화되었다며 놀라워하셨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단순한 기분 변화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장내 자극이 신경 시스템에 영향을 준 결과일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첨가물의 영향은 신체뿐 아니라 감정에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복되는 피로와 기분 저하가 있다면 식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조정만으로 삶의 리듬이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첨가물 조절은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하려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첫 일주일은 무설탕 음료와 향이 강한 간식을 절반만 줄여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단계만으로도 속 편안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 가공육이나 소스류 섭취 빈도를 자연스럽게 줄여보시면 좋습니다. 점점 익숙해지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몸이 편안한지 스스로 감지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석 달 정도 지나면 성분표를 읽는 습관이 자리 잡아 부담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는 일이 훨씬 쉬워집니다. 여섯 달쯤 되면 식사 후 피로감이 뚜렷하게 줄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단계별로 조절하면 무리 없이 일상 속에 스며들 수 있고 몸의 회복력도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첨가물은 적당한 거리 두기가 가장 현실적인 관리법입니다. 이제 마무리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첫째는 오늘부터 드시는 가공식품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둘째는 향이나 색이 유난히 선명한 음식은 잠시 쉬어보는 것입니다. 셋째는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가능한 자연에 가까운 식단을 시도해 보는 것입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많은 분이 컨디션 회복과 집중력 향상을 경험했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반응에는 차이가 있으니 불편함이 계속된다면 전문의 상담을 권합니다. 오늘 이 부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깊은 건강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다음 정보를 준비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편안한 일상과 건강한 컨디션을 응원합니다.